안녕하세요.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간식을 먹으려고 하다가, 네, 어허, 이거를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 아이비죠? 네, 이거가 개별 포장이라서 굉장히 제 미국인 친구들이 감탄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. 저는 크게 그렇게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우리나라는 과자를 개별 포장으로 되게 잘 만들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네, 눅눅해지지 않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단점? 장점. 네, 장점이죠. 그런데 또 소포장이라는 거는 또 그만큼 포장지가 많이 들어가서 좀 그런 것도 환경적으로 생각하면 좀 그렇긴 하고, 코스트코에 가면 되게 큰 거 팔죠, 크래커. 네. 어, 그런데 음, 지금 제가 이, 여기 하나 뜯어놨는데요. 네, 왜냐면 제가 뜯을 때 하도 실수를 해서 <laughs> 이게 뭐냐면 뚜루루루루루루 피터팬 피터팬 크런치. 네, 이게 땅콩 버터인데요. 미국 삼 대 땅콩 버터, 네, 피넛버터 하면은 지프랑 스키피 그리고 이 피터팬 이 세 가지를 보거든요. 사람들이 그 미국에서 정말 많은 셀 수 없는 종류의 피넛버터 팔긴 하지만 어, 이 세 개가 미국 삼 대 피터임, 아, 미국 삼 대 피넛버터임에 틀림없어요. 그런데 이제 자기가 어느 지역에서 자라났느냐에 따라서 미국은 워낙에 큰, 큰 나라이고 주별로 위치별로 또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, 어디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또 가까운 또 유통이 좋은 곳의 거를 먹고 그러죠. 이거는 네, 일리노이 시카고 되어 있죠, 주소가. 네, 아무튼 그렇더라고요. 자기가 어디서 자랐느냐에 따라서 정말 먹고 자란 게 되게 달라요. 이런 브랜드마저도 되게 다르더라고요. 어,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음, 제 영상 중에 피넛버터 영상 이것저것 많이 만들었었는데 제가 피터팬은 처음 만들거든요. 음, 이거의 특징을 한번 만, 어, 말해볼게요. 얘기해볼게요. 제가 일단 뜯었는데, 아이고, 여기 보면 피터팬이 막 날아다니고 있죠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 <laughs> 그런데 어, 여기를 제가 뜯었는데 이게 뜯는 게 사실 깔끔하진 않더라고요. 여태까지 뜯으면서 네, 이렇게 좀, 좀 덜 깔끔하게 뜯겼고 요마만큼 제가 지금 네, 보이시죠? 네, 내부가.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음, 일단 지프나 스키피에 비해서 네, 이게 알갱이 그 자체가 되게 좀 작아요. 작은 알갱이가, 그러니까 청크가 좀 작단 말이죠. 사이즈가 이 아, 땅콩 알갱이 사이즈가 좀 작은데 작은 편이에요. 다른 그 두 종류에 비해서. 그, 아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크런치예요. 그 크림이 아니에요. 크런치 다 두, 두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다른 두 종류 어, 지프나 스키피에 비해서 알갱이가 좀 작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알갱이가 풍성해 보이는 거는 있어요. 네. 그게 왜 우리가 라면 스프 먹을 때도 라면 스프 먹을 때 아무튼 라면 끓일 때도 건더기 스프가 이렇게 뭐랄까 음, 건더기가 잘게 작게 이렇게 막 한가득 들어있는 게 있고 좀 큼직큼직한 건더기가 좀 듬성듬성 들어있는 게 있잖아요. 약간 그거랑 비교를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음, 이게 발림성이 좋아요. 한번 발라볼게요, 제가. 음, 제가 크래커를 꺼내놨죠. 일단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. 날씨가 뭐 더워서 오늘 그렇게 많이 덥지 않은데 그렇다기보다는 이게 발림성이 어 잠깐만요. 여기 이렇게 끌고 보면은 지프가 좀 더 thick한 느낌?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 정도거든요. 상온 보관했는데 네, 이 정도니까 이게 그 크런치 치고는 발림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음, 어 아시죠? 이거 냉장 보관하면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거 실온 보관해야 되는데 어, 그러다 보면 여름에 위에 기름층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는데, 어, 암튼 이거는 여기도 여기 나와 있지만은, 음, 당연히 artificial 하나도 안 들어갔고 인조적인 거 하나도 안 들어갔고 그 다음에 컬러도 자연이고 그 다음에 향도 자연산 그런 거고 다른 거 감미료 안 들어갔다는 거죠. 네, 그리고 네, 방부제 안 들어갔다는 거. 음, 다 똑같아요. 말이 이상한데. <laughs> 그러면 각자 회사에서 좀 별로 좀 싫어할 수 있겠지만 지프나 스키피나 피터팬이나 기본적으로 설탕, 소금 들어가고 roasted peanut로 만든 건데 음, 여기 보면은 당연히 아, 그 모카씨유로 만들었어요. 이거랑 어, 피터팬이랑 그 지프는 그런데 스키피는 어 뭐지? 뭐였더라? 베지터블 오일이었나? 그랬던 것 같고 그냥 오일이 조금 다르고 오일이 조금 들어가서 기름이 조금 들어가서 이렇게 어 만들 때 조금씩 첨가가 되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 느끼기로는 지프나 스키피보다는 피터팬이 맛이 좀 덜 달아요. 그러니까는 어, 기본적으로 짠맛과 단맛은 다 가지고 있어요. 피넛버터라는 게. 그런데 음 뭐랄까 예전에 제가 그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오는데 그 뭐 좀 소금기가 좀 덜 있고 그러니까는 아니면 좀 담, 그 설탕이 좀 덜 들어간 그런 거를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아, 소금이 빠지면 염분이 빠지면 이런 맛이 되는구나. 어, 피넛버터가 이런 맛이 될 수 있구나. <laughs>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있고 약간 좀 설탕을 좀 덜 넣은 것도 좀 더 밍숭밍숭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어, 제가 지금 오랜만에 피터팬을 먹어보고서는 아, 이게 생각보다 맛이 좀 어, 어떻게 보면 좀 대중적이지 않을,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단맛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그 스키피나 지프에 비해서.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사람마다 또 입맛은 다르니까요. 어, 그리고 이 뭐 발림성 좋으니까 발라먹기도 좋고 아무튼 네, 그냥 요렇게 먹으면 간단한 간식. 어, 크래커랑 이 뭐야 이건 어, 피넛버터랑 이렇게 놔두는 게 어, 집에 간식거리 딱 떨어졌을 때 <laughs> 뭔가 이렇게 뭔가 먹고 싶은데 요거는 정말 항상 네, 집에 놓으면은 급할 때 급한 불을 끌 수 있는 좋은 간식인 것 같은, 네, 몸에 그렇게 해, 해, 나, 해롭지 않고 그리고 뭐, 네, 그죠? 배도 부르고 좋은 간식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네, 여기 또 사과가 있으면 사과에 발라먹기도 하는데 <laughs> 네, 있는 걸로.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펭귄 펭귄이 어, 피터팬 피넛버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어요. 그럼 안녕할게요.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. Have a good one. 안녕.